참 그 넷플릭스 드라마의 뭐 글로리라고 하는 송혜교가 주연하는 그 거기에 왕따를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적나라하게 너무나 잘 표현을 했는데, 저는 사실 그거보다 더 심각한 얘기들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제가 상담을 했던 경우들 중에서 정상적인 아이였는데 지속적으로 왕따를 당하고 나서 진짜 실제로 조현병에 걸려가지고 저한테 상담하러 온 경우도 있었어요. 특히 왕따를 시키는 애들은 거의 사이코패스 같아요. 근데 전혀 죄책감도 못 느끼고 완전히 다른 사람을 괴롭히면서 희열을 느끼는 그런 아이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받는 상처들 중에서 가정의 경제 상황이나 또는 외적인 요인 때문에도 우리가 상처를 받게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 있는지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경제적으로, 그러니까 생활의 염려, 항상 안정적인 수입이 없고 늘 경제적으로 어려워요. 그리고 또 막 이사를 막 1년에 몇 번씩 이사를 가고 또 막 지하실 셋방살이, 막 월세 쫓겨나기도 하고 집세 낼 돈이 없어가지고 또 막 미국에서는 또 뭐 자동차 payment 없어가지고 차 막 끌려가기도 하고 이런 경험들, 이런 것들이 또 자녀들에게는 부모가 또 bankruptcy를 하고 이런 모습을 봤을 때 또 부모님이 경제적인 것 때문에, 돈 때문에 막 싸우고 이런 것들도 자녀들에게는 되게 불안을 주고 나는 커서 절대로 가난하게 살지 않을 거야. 나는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돈 벌어서 우리 엄마 아빠 싸우지 않게 할 거야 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만드는 그런 경우들도 되게 많이 있고요. 집착, 그러니까 강박적으로 돈 버는 거에 집착하게 만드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또 부모의 직업이 불안정해서 계속해서 회사를 들어갔다 그만두고 일자리를 찾았다 그만두고 이런 것들도 자녀들에게는 되게 큰 스트레스가 되고 걱정이 되는 거죠. 일단은 기본적인 생활이 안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또 되게 불안하고 수치감을 느끼기도 하고 그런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경제적으로 파탄이 났어. 진짜 완전히 사업을 하다가 사업을 잘 하다가 사업이 완전히 망했어. 그래서 가족들이 다 뿔뿔이 막 흩어졌어. 이런 경우들도 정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경제적인 파탄 이런 것도 엄청난 상처가 되고, 또 아버지가 사업을 시작했는데 사업을 하다가 또 실패해. 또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다가 또 실패. 반복적으로 사업하고 실패하고 사업하고 실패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도 자녀는 상처를 되게 많이 입습니다. 그 가운데서 안정적이지 못한 그것이 얼마나 자녀에게 수치와 불안감을 주는지 모릅니다. 또 가족 중에 누군가가 장애가 있는 경우, 그리고 또는 만성적인 질병을 앓고 있는 경우나 또는 그러다가 사망을 한 경우, 정말 이거는 이 무력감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무력감이죠.
예를 들어서 신체적인 장애가 있는 것도 문제지만 가족 안에 뭐 자폐증이라든지 이런 심각한 정신질환이 있는 거, 그리고 심각한 조현병이나 심각한 우울증이 있는 경우, 이런 것들도 다 이 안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온 가족이 그 아픈 사람에게만 신경을 쓰고 정상적으로 돌봄을 받아야 되고 사랑을 받아야 되는 그런 정상적인 것들을 전혀 받지 못한 상태로 자라게 되기도 하고요. 또 이런 장애가, 형제들이 장애가 있는 경우에 내가 이 아이를, 이 동생을 또는 이 형을 내가 책임져야 된다라는 과도한 책임감, 이런 것도 또 느낄 수 있고 정말 다양하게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또 가족 중에 누군가 자살을 한 경우, 할아버지가 자살을 했다든지 아니면 아버지가 자살을 했다든지 아니면 형제 중에서 누가 자살을 했다. 정말 그 자살한 모습을 엄마가 아빠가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을 알고 자기가 자녀가 보는 앞에서 자살을 한 경우도 있고, 또 경제적으로 너무 그 부담감이 크고 경제적으로 너무너무 힘든 상황에서 아빠가 보험금 때문에 또 자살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우울증 때문에 자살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너무 많은 그런 자살을 선택하는 분들, 오죽하면 사실은 자살을 선택하겠습니까? 하지만 또 그분들이 자살을 함으로써 남아있는 가족들은 그것으로 인한 두려움과 수치와 이런 것들은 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아픔이 됩니다. 제발 자살을 선택하지 않고 자살할 용기로 진짜 다시 한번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을 하나님에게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고등학교, 대학교 갈 때까지 자기가 입양이 됐다는 사실을 비밀로 해가지고 모르다가 이렇게 우연히 자기가 밖에 있는데 자기가 있는지 모르고 안에서 방에서 뭐 그 입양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이러는 경우들, 이때가 이제 사춘기 때 만약에 본인이 입양됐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그랬을 때 이 정체성의 혼란, 아무리 친부모가 누군지도 모르고 양부모님이 입양한 부모님이 너무나 사랑을 다 주시고 그랬다 할지라도 자기의 정체성에 대한 혼란을 겪게 되면 엄청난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또 가족 중에서 재소자가 있는 경우가 감옥에 가 있는 그런 경우도 되게 큰 상처가 되기도 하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자기 부모가 자기 엄마가 친엄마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자기 친엄마가 아주 어렸을 때 돌아가셨거나 또는 이혼했거나 그래서 새엄마가 아주 어릴 때 들어왔는데 그거를 자기 친엄마인 것처럼 이렇게 비밀로 했는데 나중에 알게 됐어. 근데 알고 봤더니 아, 그래서 동생이랑 나를 엄마가 그렇게 차별했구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또 그것들이 상처가 되는 경우들도 되게 많이 있고요. 또 가족 중에 정신병원에 입원해 있는 거, 아빠가 정신병원에 입원했다, 엄마가 정신병원에 입원했다, 형제나 뭐 삼촌이나 이런 경우에도 되게 수치와 관련이 되면서 상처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학교나 사회생활을 할 때 우리가 많은 상처들을 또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정말 많은 경우에 왕따 당하는 거, 분리당하는 경우, 정신병원까지 입원할 정도로 심각하게 그렇게 하는 경우 봤는데, 아, 참 그 넷플릭스 드라마에 뭐 글로리라고 하는 송혜교가 주연하는 그 거기에 왕따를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적나라하게 너무나 잘 표현을 했는데, 저는 사실 그거보다 더 심각한 얘기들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제가 상담을 했던 경우들 중에서 정상적인 아이였는데 지속적으로 왕따를 당하고 나서 진짜 실제로 조현병에 걸려가지고 저한테 상담하러 온 경우도 있었어요. 특히 왕따를 시키는 애들은 거의 사이코패스 같아요. 근데 전혀 죄책감도 못 느끼고 완전히 다른 사람을 괴롭히면서 희열을 느끼는 그런 아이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뭐 마치 조폭, 깡패 뭐 이런 거 하는 것처럼 학교 안에서 학폭이라고 얘기하는 왕따를 당하는 것이 진짜 이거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상처가 됩니다. 뭐 그것도 지속적으로 막 몇 년 동안 왕따를 당하게 되고, 그러면서 정신적으로 피폐해지게 되고, 당한 사람들은 그렇게 당하면서 사는데 어느 누구도 도와주지 않고 학교에서도 쉬쉬하고 오히려 당한 사람이 피해 다니기도 하고 이러는 경우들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정말 의분이라고 얘기하죠. 의로운 분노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왕따를 당하는 아이들을 도와주지도 못하고 오히려 도와주면 그 아이까지 왕따시키는 너무나 너무나 잔인하고 너무나 악한 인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 왕따 때문에 상처받은 영혼들, 제발 더 이상 상처 속에 그 피해자 속으로, 피해자 mentality로, 피해자 의식 속에 사로잡히지 말고 거기서 우리 치유받고 회복됩시다. 가해자가 괴로워야지 피해자가 괴롭게 살아가는 이 세상입니다. 이 피해자들은 정말 숨도 못 쉬고 너무나 두려워서 다른 사람 만나는 것도 너무나 두렵고 고통스러워서 사람들과 관계도 맺지 못한 채 그렇게 혼자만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 버리는, 감옥 속에 갇힌 것처럼 그렇게 들어가 버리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제가 안타까운 그런 경우예요. 또 본인이 학교에서 친구를 잘 사귀지 못하는 것도 자신감이 없고 그런 것 때문에 또 상처를 받기도 하고요. 또 친구하고 친한 베스트 프렌드, 그러니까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다른 친구를 찾아가거나 자기한테 배신을 하거나 이런 경우, 이런 친구들한테 받은 상처들, 이것 때문에 또 그 social anxiety라고 얘기하는 사회적 불안 장애라고 얘기하는 것이 생기기도 하고요. 또 선생님한테 받은 상처, 선생님들도 되게 많이 아이들한테 상처를 많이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선생님이신 분하고도 상담을 했는데 오히려 아이들이 선생님한테 상처를 주는 경우도 있지만 또 선생님들 중에서 되게 아이들을 함부로 대하고 때리고 막 무시하고 이런 것 때문에 선생님한테 받은 그런 상처 때문에도 영향을 많이 받는 경우도 봤습니다. 그리고 또 자기가 공부를 잘 못해, 머리가 나쁘다고 생각해, 이런 것 때문에 자존감 낮아지고요. 또 자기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도 상처가 되기도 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학을 가지 못하거나 자기가 중학교 뭐 고등학교밖에 졸업 못했다, 중학교밖에 졸업 못했다, 이런 학벌 이런 거에 대해서도 되게 수치감을 느끼면서 그것이 또 상처가 되기도 하고, 교회나 어떤 다른 모임 이런 데서 받은 상처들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부모에게 받은 성추행이나 성폭행이 아닌 이렇게 외부에서도 성추행, 성폭행, 성범죄야말로 진짜 너무 악한 범죄고, 특별히 성범죄는 다른 사람들이 지갑을 훔쳐갔다, 도둑질을 해갔다, 강도질을 했다, 이런 거는 그놈이 나쁜 놈이라는 게 확실한데, 성추행을 당하고 성폭행을 당하면 당한 피해자가 엄청난 수치를 느끼고 오히려 피해자를 막 비난하는 그런 경우들까지도 너무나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추행이나 성폭행을 당한 것 때문에 본인이 다 망가진 것처럼 여기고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그것이 주는 영향력이 어떤지 도저히 상상할 수가 없죠. 완전히 자기가 이미 깨져버린 그 유리그릇 같은 그런 느낌으로 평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경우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기가 사회에서 실패했다라고 느끼는 거, 그리고 뭔가 자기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다라는 것 때문에 예를 들어서 대학을 졸업했는데도 제대로 된 직업을 찾지 못했어요. 이런 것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한 사람이야 라는 것이 또 마음의 상처로 작용이 되는 경우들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상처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을 하고 이해를 하고, 아, 그럼 나는 무엇 때문에 내가 상처를 받았나, 내가 다 받은 상처를 하나님 앞에 그 상처 때문에 받았던 그런 생각들, 그런 감정들, 이런 것들을 다 쏟아내고 정말 제대로 된 치유자에게 공감을 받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도 하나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치유해 주시는지 그 하나님의 마음도 받고, 그러면서 다시 원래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찾는 것, 하나님의 사랑으로 꽉 채워진 하나님이 원래 만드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우는 것, 그것이 또 여러분들이 이 모든 상처를 치유하고 회복하는 너무나 귀한 방법입니다. 상처 입은 여러분들 절대 여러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상처 받은 것들 치유될 수 있다라는 거 분명히 기억하시고, 나에게 무엇이 상처였는지를 잘 분별하시고 그것을 꼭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좋은 상담자를 만나서 꼭 치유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